영화에서 등장한 수류탄은 언제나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영화에 등장하는 이런 수류탄의 설정들은 얼마나 현실적일까요? 오늘은 수류탄의 영화와 현실을 비교해봅니다. 영화 장면 때문에 수류탄에 대해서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화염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데스페라도에서는 주인공 일마리아치가 골목 아래쪽으로 수류탄 두 개를 던지는데요. 수류탄 두 개의 폭발력이 이 정도입니다. 폭발력은 둘째치고 화염이 어마어마하죠. 헐리우드 영화 속 대부분의 수류탄은 강력한 폭발과 함께 화염을 동반합니다. 이런 장면들 때문에 당연히 현실에서도 수류탄이 터지면 불이 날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아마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실제 수류탄에서는 화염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 수류탄이 폭발하면 불꽃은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간혹 점화되는 순간에 잠깐의 스파크가 보이기는 하지만 영화에서 보여지는 화염과는 전혀 다르죠. 물론 극적인 설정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과장은 어쩔 수 없겠지만 이 정도의 폭발이라면 거의 사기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수류탄의 구조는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류탄의 겉을 감싸고 있는 몸체와 그 안에 들어있는 화약, 화약을 점화하는 뇌관과 이를 작동시키고 보호하는 레버와 안전핀입니다. 안전핀을 제거하고 레버를 손에서 놓으면 스프링의 탄력으로 레버가 분리되면서 안쪽에 격철이라고 불리는 부분이 스프링의 힘으로 빠르게 아래로 움직입니다. 이 격철은 아래쪽 뇌관을 때려서 뇌관에 연결된 지연제를 점화시키는데요. 이 지연제는 약 사 초 정도 타들어가서 기폭제를 점화시키고 기폭제가 수류탄의 안쪽을 채우고 있는 폭약을 폭파시키게 됩니다. 수류탄 내부에 들어있는 폭약은 약 오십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의 폭발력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밀폐된 구조에서 순간적으로 발산되는 폭발력이 수류탄을 감싸고 있는 몸체를 부수고 그 파편이 피해를 주는 무기입니다. 하지만 영화에서 표현된 수류탄들은 파편에 의한 피해보다는 폭발 자체와 화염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과장된 액션이 필요한 액션 영화는 물론이고 일부 사실성이 강조된 전쟁 영화에서도 수류탄의 폭발은 현실보다 훨씬 크고 화염이 동반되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수류탄의 외부는 파편이 잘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일정한 간격으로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파인애플 모양으로 유명한 엠케이 투 수류탄의 경우에 사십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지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런 구조가 손에 잡기 어려워서 실수로 떨어뜨리거나 오작동의 위험이 있어서 요즘 사용되는 수류탄의 외형은 점점 구형으로 바뀌고 파편을 위한 홈은 안쪽에 파여져 있습니다. 개방된 공간에서 수류탄 파편이 직접적인 상해를 입히는 거리는 약 십오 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파편들은 지면 위쪽으로 확산되기 때문에 수류탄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류탄의 반대 방향으로 몸을 땅으로 완전히 밀착시키는 자세입니다. 수류탄의 파편이 지면에 밀착되어서 확산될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수류탄에서 약 오 미터 정도만 떨어져서 이렇게 땅에 엎드린 자세를 취하면 폭발의 일 차적인 피해는 거의 피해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 미터도 벗어날 수 없는 경우라면 어떨까요? 영화에서 이런 장면 자주 등장하죠. 떨어진 수류탄으로부터 주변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사람이 수류탄을 몸으로 막아서 파편이 퍼져나가는 걸 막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 영화에서는 실제 수류탄은 아니었지만 실제로도 이렇게 몸으로 수류탄을 덮으면 주변으로 퍼지는 대부분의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화는 이천십이 년 액트 오브 발러의 한 장면입니다. 작전을 수행 중인 네이비실 대원들 앞에 수류탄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 병사가 이를 몸으로 막아서 다른 대원들을 구해냅니다. 물론 방탄조끼를 입고 있기 때문에 수류탄의 피해를 더 잘 막아내긴 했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이 장면이 실제와 거의 흡사하다고 합니다. 이 영화는 네이비실의 전폭적인 지지로 실제 현역 군인들이 출연하고 대부분의 무기와 폭발을 특수효과 없이 실제로 촬영했는데요. 이 수류탄 역시 실전 경험이 있는 참전 베테랑들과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아서 실제와 가장 근접하게 연출한 장면이라고 합니다. 비교 대상은 아닐 수도 있지만 블랙팬서에서 등장한 이 장면 역시도 나름 현실적으로 묘사된 장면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류탄의 직접적인 피해는 수류탄의 파편 때문이지만 밀폐된 공간에서는 조금 달라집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장클로드 반담의 하드 타겟에서 수류탄의 폭발로 사람이 창문을 깨고 날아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런 설정은 현실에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수류탄이 터질 때 발생하는 파장이 밀폐된 벽을 만나서 반사되면 그 충격과 진동이 순식간에 증폭됩니다. 이때 문이나 창문처럼 한쪽만 오픈된 구조라면 그 충격이 오픈된 방향으로 일순간에 몰리게 되는 거죠. 이런 장면처럼 건물 내부에 떨어진 수류탄이 바깥쪽으로 큰 폭발을 만들어내는 설정은 실제로도 거의 비슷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영화에서 표현된 수류탄의 특성 중에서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것이 바로 안전핀을 뽑고 나서 폭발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버로드라는 영화에서는 수류탄과 관련된 황당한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요. 적진에서 입에 테이프를 붙이고 풀려난 병사가 기지로 돌아오지만 왠지 입에 있는 테이프를 떼지 못하게 필사적으로 버팁니다. 억지로 테이프를 떼어보니까 여기에 수류탄의 안전핀이 딸려 나옵니다. 엄청나게 긴박한 상황에서 이 수류탄이 폭발하게 되지만 안전핀이 뽑힐 때부터 폭발할 때까지 시간을 실제로 재어보면 무려 십일 초가 넘게 걸렸습니다. 이런 장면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천구백구십사 년 레옹의 마지막 장면일 것 같은데요. 레옹이 악질 형사 스탠스필드에게 수류탄의 안전핀을 쥐어주는 장면은 지금 봐도 정말 명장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마도 이때쯤에 레옹이 수류탄의 안전핀을 뽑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폭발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무려 사십팔 초입니다. 아까 수류탄의 구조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수류탄의 지연 시간은 사에서 오 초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미 해병대의 수류탄 훈련 장면을 보시면 대부분의 수류탄은 오 초 이내에 폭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류탄의 안전핀을 보여주는 멋진 장면은 현실에서는 완전히 불가능한 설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수류탄을 던지고 나서 여유롭게 걸어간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겠죠. 만약 이 장면이 실제였다면 주인공은 문을 열기도 전에 벌써 죽었을 겁니다.
Shit.
Don't do that.